네, 안녕하세요. 구해조골프TV입니다. 오늘 진행할 레슨은 축 잡는 방법, 그리고 하체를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추가로 오늘 레슨 끝나면 여지까지 우리 스윙을 하면서 배치기 하는 분들 있죠? 몸이 이렇게 들려버리는 분들, 그리고 내려올 때 오른쪽 무릎이 킥이 되는 분들, 이런 분들 전부 다 고쳐질 거예요. 이런 분들도 계셨어요. 저는 나이가 조금 많아서 몸이 안 돌아간다, 그리고 저는 유연하지 못해서 하체 회전은 못한다, 그리고 골프를 너무 늦게 시작해서 하체 회전은 이제 포기했다, 그냥 공을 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무조건 고쳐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그리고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레슨을 해드리는 게 이제 2달이 넘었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덕분에 구독자 10,000명이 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크진 않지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타이틀리스트 V1X 볼에다가 저희 채널 로고를 새겨서 6구씩 총 20분께 드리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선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 탭 참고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오늘 제가 축 잡는 방법, 그리고 하체 회전하는 방법, 그리고 배치기, 오른발 킥하는 사람들 전부 다 고쳐드린다고 했죠. 일단 공 먼저 치고 시작할게요. 그쵸? 지금 스윙을 보게 되면 정면에서 봤을 때 스윙이 어떻게 됐죠? 제자리에 있었어요. 제자리에서 그대로 회전이 됐어요. 이게 축이 잡힌 거예요. 이 상태 그대로 측면에서 공을 다시 한번 쳐볼게요. 측면에서 보게 되면 처음에 제 상체각이 어떻게 앞으로 숙여져 있죠? 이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면 어떻게 돼 있죠? 처음이랑 똑같이 척추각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죠? 이게 제대로 축이 잡힌 거고 제대로 회전이 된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참고 드리자면 이것도 축이 잡힌 거예요. 그냥 바로 도는 게 아니고 지금 샷 또한 축이 잡힌 거예요. 어떻게 됐죠? 백스윙 올라갔다가 체중 이동되고 적당한 타이밍에 회전이 됐죠. 이것 또한 축이 잡힌 거예요. 여러분들이 측면에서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면 처음에는 몸 앞부분이 숙여져 있어요. 그쵸? 앞부분이 구부러져 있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제대로 회전을 하게 되면 몸 앞이 구부러져 있다가 이건 오른쪽 옆구리로 구부러진 곳이 바뀌게 돼요. 이게 축이 제대로 고정이 된 거예요. 다시 한번 보실게요. 제 몸 앞이 구부러졌다가 오른쪽 옆구리로 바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스윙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가 아무래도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은 스윙이 끝나고 피니시 잡히면 오른쪽 옆구리도 쭉 들어가 있고 팔, 몸통 전부 다 타이트하게 쭉 뻗어져 있는 샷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회전이 된 사람만 오른쪽 옆구리가 구부러져야 된다고 했죠. 그런데 회전도 안 하고 오른쪽 옆구리만 구부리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부터 회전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동작이 배치기예요. 얼리 익스텐션. 측면에서 봤을 때 회전 없이 오른쪽 옆구리만 구부리게 되면 무조건 지금처럼 배치기 샷이 나오게 돼요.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라는 동작이 왜 나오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의 머리가 무거워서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공을 칠 건데 왼쪽 골반을 뒤로 빼지 않고 그대로 스윙해 볼 거예요. 지금 어떻게 되죠? 제 몸이 앞으로 넘어졌죠? 우리 몸에서 머리가 제일 무겁다고 했어요. 머리가 무겁기 때문에 회전을 안 하고 스윙을 한다는 건 앞으로 넘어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스윙을 하든 뭐 높은 스윙, 낮은 스윙, 어떤 스윙을 하든지 간에 본능적으로 넘어지지 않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왼쪽 골반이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일어나야 안 넘어져요. 그쵸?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왼쪽 골반만 제대로 빠진 회전이 된다면 스윙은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됐어요? 지금 머리가 앞에 있죠? 왼쪽 골반이 뒤로 빠졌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제가 배치기를 한다고 상체각을 들게 되면 지금은 이렇게 뒤로 넘어지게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배치기는 아무리 상체각을 유지하려고 해도 회전이 안 나오면은 여러분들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동작이라는 거예요. 다시 쳐볼게요. 다 똑같아요. 회전을 안 하고 스윙하는 사람들은 처음에는 넘어져요. 머리가 무거우니까. 그쵸? 그럼 다음 샷에서 어떻게 하냐면 넘어지면 안 되잖아요. 들어요. 그럼 앞으로 안 넘어지니까. 지금 상체가 어떻게? 다 펴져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내가 지금 배치기가 나오고 상체각이 들리니까 이걸 계속 숙여야겠다가 아니고 회전을 제대로 해줘야겠다예요. 다시 제대로 쳐볼게요. 회전이 제대로 된다면 자연스럽게 왼쪽 골반 뒤로 빠져 있고 상체각은 들리지 않고 제대로 숙여져 있죠. 왜냐면 전 이 상태에서 상체를 들게 되면 뒤로 넘어지니까. 그래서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축을 제대로 잡고 회전을 한다는 건 처음에는 몸 앞이 구부러져 있다가 돌아갔을 때만 오른쪽 옆구리가 구부러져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제대로 공을 쳐볼게요. 정면에서도 지금 같은 이미지가 꼭 나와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간단해요. 처음에 몸 앞이 구부러져 있다가 회전하게 되면 오른쪽 옆구리로 구부러진 곳이 바뀌게 돼요. 그럼 저는 넘어지지 않기 위해 자연스럽게 제대로 된 스윙을 만들게 될 거예요. 그럼 첫 번째가 뭐죠? 몸 앞이 구부러졌다가 회전이 되면 오른쪽 옆구리로 구부러진 곳이 바뀌는 거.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배치기를 아무리 안 하려고 해도 회전이 제대로 안 되면 무조건 이렇게 앞으로 넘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오는 후속 동작이라는 것. 이 두 가지는 일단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제 프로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는데 나는 하체 회전 자체가 안 된다. 저는 유연하지 못해서 안 되고 저는 나이가 너무 많아서 이제 하체 회전은 안 된다. 아니에요. 무조건 됩니다. 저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일단 스윙을 할 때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오른발 킥이 나오는 사람들은 보통 배치기가 같이 나와요. 킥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하체 회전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 내용 진짜 중요해요. 오늘 하체 회전 전부 다 될 거예요. 일단 하체 회전은 뭐냐면 백스윙 갔다가 오른쪽 허벅지가 왼쪽 허벅지 옆에 이렇게 붙는 걸 하체 회전이 제대로 됐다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 제 왼쪽 허벅지가 보이시죠? 왼쪽 골반이 뒤로 회전이 되면은 왼쪽 허벅지가 있던 공간이 빈 공간이 돼요. 이 공간으로 오른쪽 허벅지가 들어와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게 왼쪽 허벅지 이 공간을 만들어 주지도 않고 그냥 옆에 갖다 붙이려고 해요. 그럼 나오는 게 뭐예요? 이제 킥이에요. 그럼 이제 배치기를 하거나 킥이 나오셨던 분들이 하는 연습이 오른발을 꽉 붙여놔요. 혹은 오른발을 회전 없이 그냥 옆으로 밀어요. 그럼 옆에 붙는 것 같거든요. 밀었으니까 킥 자체가 늦게 나올 뿐 킥이 나오는 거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건 뭐예요? 오른쪽 허벅지가 이쪽으로 들어가줘야 돼요. 그러려면 얘가 들어갈 집이 있어야 되고 그걸 왼쪽 골반으로 열어주는 거예요. 여기 왼쪽 허벅지가 있다가 골반이 돌면서 공간이 생겼죠? 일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회전이에요. 측면에서도 한번 볼게요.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고 그냥 들어가게 되면은 결국 얘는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오른 무릎은 킥이 돼요. 킥이 되면 회전이 안 됐다는 거죠. 바로 배치기예요. 그럼 어떻게 왼쪽 골반 허벅지가 뒤로 빠지면서 왼쪽 허벅지가 있던 자리에 오른쪽 허벅지로 지금처럼 교체가 돼야 돼요. 그럼 지금 측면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척추각이 제대로 고정돼 있단 말이에요. 일부러 만든 게 아니고 제가 만약 여기서 상체를 들었으면 전 또 뒤로 넘어졌을 거예요. 그쵸? 오른쪽 허벅지가 무작정 왼쪽 허벅지 옆으로 붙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왼쪽 허벅지가 있던 위치로 교체가 되는 거예요. 다시 볼게요. 어떻게 됐죠? 원래 왼쪽 허벅지 위치로 오른쪽 허벅지가 들어갔어요. 그런데 왼쪽 허벅지가 빠지지 않고 무작정 오른쪽 허벅지를 붙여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갈 곳이 없어요. 그쵸? 그럼 전 이렇게 앞으로 넘어졌으니까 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배치기를 만들면서 머리를 들려고 할 거예요. 정면에서도 한번 볼게요. 여지까지는 안 보이셨겠지만 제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뭔가 정면에서 보더라도 왼쪽 허벅지가 뒤로 빠지고 이 자리로 오른쪽 허벅지가 들어오는 게 보일 거예요. 그쵸? 정확하게 축이 제대로 잡혀있죠. 측면에서 봤을 때도 어떻게 양쪽 허벅지가 제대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체중 이동 연습을 잘못하는 사람들이 하체 회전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백스윙 이렇게 돌아갔는데 어쨌든 쭉 밀더라도 공 칠 때는 뒤로 빠져가지고 오른쪽 허벅지가 이 자리로 들어와 줘야 되는데 계속 밀기만 하니까 들어올 타이밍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보통 체중 이동하다가 배치기 나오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안 나올 거예요. 오른쪽 허벅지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길을 제대로 찾았으니까. 그리고 똑같은 얘기인데 여기서 딱 하나만 더 추가해서 피니시가 잡히잖아요. 그럼 왼쪽 발바닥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떨어져야 돼요. 제가 왼쪽 발바닥을 다 붙여놓잖아요. 그러면 저도 회전이 되다가 중간 이쯤에서 막혀버려요. 더 안 돌아가요. 왼쪽 발바닥이 떨어져야 완전히 회전이 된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들 선수들 치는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왼쪽 발바닥 전부 다 떨어져 있을 거예요. 왼쪽 발바닥은 버티고 있는 게 아니에요. 돌면 지금처럼 떨어져야 돼요. 지금부터 공을 쳐볼 건데 오늘 내용이 이해가 됐으면 이제 전부 다 보일 거예요. 첫 번째 뭐였죠? 처음에 상체 각이 숙여져 있어서 몸 앞부분이 구부러져 있었어요. 이 상태에서 제대로 회전하게 되면 이 앞부분은 지금처럼 오른쪽 옆구리로 바뀌게 돼요. 앞부분이 구부러져 있다가 오른쪽 옆구리가 구부러졌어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 나오는 분들 제가 뭐라 그랬죠? 왼쪽 골반이 뒤로 빠져야 우리가 중심을 잡기 위해 넘어지지 않기 위해 지금처럼 상체각이 고정이 되는데 배치기가 나오는 분들은 골반 회전이 안 돼서 그래요. 앞으로 넘어지지 않기 위해 자꾸 일어난단 말이에요. 절대 배치기 나온다고 해서 배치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고치는 게 아니에요. 완전 기본이에요. 회전만 제대로 해주면 우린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상체각을 고정시킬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세 번째 하체 회전. 오른쪽 허벅지는 무작정 왼쪽 허벅지로 갖다 붙이는 게 아니고 원래 있던 왼쪽 허벅지 위치로 교체가 되는 거예요. 왼쪽 허벅지가 뒤로 빠지지 않는다면 저 또한 킥이 나올 거예요. 혹은 이렇게 앞으로 넘어지려고 하거나, 그쵸? 왼쪽 허벅지가 뒤로 빠지고 이 자리로 오른쪽 허벅지를 채워줄 수 있게 이 상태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왼쪽 허벅지 있던 위치에서 오른쪽 허벅지로 바뀌었어요. 이 세 가지만 연습해 주시고 한 가지만 더 신경 쓰자면 어떻게 공 치고 나면 왼쪽 발바닥 어떻게 돼 있어요? 전부 다 떨어져 있죠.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지금 붙어 있으면 저 또한 회전이 막힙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축 잡는 방법, 하체 회전하는 방법, 배치기, 그리고 킥, 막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지금 여러분들 머릿속에 인풋이 많아서 그렇지 하나하나씩 끊어서 보면은 생각보다 별거 아닌 동작들일 거예요. 꼭 연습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20분께 구해줘 골프 로고가 새겨진 타이틀리스트 V1X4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 탭 참고해주시고 구독자 10,000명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